햄스터를 키우다 보면 귀여워서 손을 내밀었다가 갑자기 앙 하고 물려본 적 있으시죠? 저도 처음 햄스터를 키울 때 사랑스럽게 간식을 주려다 손가락이 빵꾸 날 뻔한 적이 있었는데요. 그때 느꼈던 당황스러움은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. 오늘은 제가 키운 햄스터 경험담과 함께 햄스터가 주인을 무는 다섯 가지 이유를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방어 본능. 햄스터는 야생에서 먹이사슬의 최하위 동물이라 경계심이 강합니다. 손, 손이 갑자기 위에서 내려오면 포식자가 덮치는 상황처럼 느껴져 본능적으로 물 수도 있는데요. 저도 샵에서 햄스터를 데려올 때 경험한 게 있습니다. 잡으려고 하면 물거나 뒤집어져서 찍찍거리던 개체는 집에 와서도 기본적으로 경계심이 심했고 핸들링이 어렵고 잘 무는 편이었습니다. 반대로 순순히 손에 잡혀오던 햄스터들은 온순해서 거의 안 물더라고요. 확실히 타고난 성격이 무는 행동에 큰 영향을 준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 이. 냄새 혼동. 햄스터는 시력보다 후각에 의존합니다. 치킨을 먹고 바로 만졌다가 간식 냄새와 착각해 손가락을 볼 주머니에 넣으려는 경우도 있어요. 사실 먹이인 줄 알고 실수로 무는 거죠. 저는 손바닥에 간식을 올려줬다가 손부터 물린 적이 있었는데 그 뒤로는 영상에서 배운 대로 손끝으로만 간식을 주니까 훨씬 안전했습니다. 심지어 온순한 아이들은 손에 음식 냄새가 나서 입질을 하더라도 아프지 않을 정도로만 물어서 오히려 귀엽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. 세 번째, 사회화 부족. 어릴 때부터 손길에 익숙하지 않은 햄스터는 쉽게 경계하고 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흔히 분양받으면 일주일은 조용히 기다려라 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바로 사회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. 사회화가 부족하면 작은 자극에도 경계, 방어, 물기로 이어집니다. 반대로 천천히 냄새를 맡게 하고 손 위에 스스로 올라오도록 기다려주면 신뢰가 쌓입니다. 저도 서두르지 않고 기다려줬을 때 햄스터가 먼저 다가와 손 위에 올라가는 순간에 참 뿌듯했습니다. 네 번째, 영역 본능. 햄스터는 자기 보금자리와 은신처를 강하게 지킵니다. 케이지 안에 손을 넣었을 때 갑자기 물린 적 있으실 거예요. 특히 골든 햄스터는 영역 본능이 강해서 자기 집을 침범받았다고 느끼면 방어적으로 반응합니다. 그래서 케이지 안보다 바깥에서 교감을 쌓는 게 훨씬 안전하더라고요. 다섯 번째, 스트레스와 건강 문제. 만약 특정 부위를 만들 때 소리를 내거나 유난히 공격적이라면 단순 습관이 아니라 건강 신호일 수 있으니 꼭 병원 진료를 권장합니다. 오늘은 햄스터가 주인을 무는 다섯 가지 이유를 제 경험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. 중요한 건 무는 행동이 단순히 나쁜 성격이 아니라 방어 본능, 냄새 혼동, 사회화 부족, 영역 본능, 건강 문제에서 비롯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그리고 제가 햄스터를 네 마리 키우면서 가장 크게 느낀 건 햄스터의 타고난 성격 차이였습니다. 입양할 때 무조건 예쁘고 귀여운 아이로만 고르기보다는 여러 마리가 있다면 직접 한 번씩 잡아보는 게 좋아요.
잡으려 할 때 심하게 거부 반응을 보이는 아이들은 대체로 경계심이 강해 핸들링이 어렵고 잘 무는 편이었습니다. 반대로 순순히 손에 잡히는 햄스터들은 성격이 온순해서 키우면서도 물림이 훨씬 적었습니다. 햄스터를 처음 입양하는 분이라면 이 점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햄스터는 어떤 이유로 무는 것 같나요? 댓글로 경험담을 공유해 주신다면 다음 영상에서 참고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